아, 키 덥네, 나.
형 이거 우리 지면 이제 이 대일로 이겼다고 이제 유튜브 올라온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지옥글 스나 이 대일 한, 아 일 대이 하면 뭐.
안 돼도 것 같아.
수류탄 투척!
스나 안 보여.
뚜껑에 줄게, 뚜껑에 줄게.
반해버렸어.
오빠스나.
솔빈이 수류탄 갑니다.
나와요.
완배.
피 백 이다, 뚜껑은. 나이스.
아까
천천히. 뒤로 천천히. 어, 이대로 계속 보고 있자.
반해버렸어.
아니, 용산이 했대. 얘 처음에 뚜껑에서 왔거든?
반해버렸어.
가야 되지 않을까?
아니, 기다려. 기다리고.
나와요.
같이, 같이 나가있다, 갈 때. 얘네 말 맞춰가지고.
나, 나 개그 한번 탄다?
응. 이제, 지금 열어. 살짝.
나와요.
중계 봐라, 중계 봐라.
야, 중계, 중계, 중계 끝, 중계 끝, 열어, 열어, 중계 끝, 맞췄어. 나이스.
어, 개꿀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인포죠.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
맞춰 대놓고 하면 돼.
나와요.
이게 바람 하나 없고 하시네.
내가 볼게.
어, 지금까지 솔빈이었습니다.
주시 안 보여?
야, 피, 빌리자 피. 야, 오빠. 마카로.
오, 씨발.
한 대 박았다. 피케이스. 마차.
아, 씨발, 놀래라.
오, 뭐.
미션 성공.
저 새끼.
아, 씨발.
레드팀 승리.
뭐, 뭐, 무슨 스텝, 무슨 스텝이야? <laughs>
아, 씨발, 잘못 떨어졌어. <laughs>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씨발, 오빠. 아, 정면. 센 뛰었다, 뛰었다, 뛰었다.
지금까지
센 뒤치 온다. 뒤치에 중기로 온다. 포, 포, 포. 와, 스나, 아, 죽었구나.
미션 실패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지프 바로 하자, 지프 바로 하자.
나갔는데?
형해줘. 한 발 쏘고 빠질게.
목표물을 파괴하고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
들어가자.
나 피, 피러 가야 되는데.
지금 안 보이거든. 오빠구나. 아, 씨.
나와요.
아, 빼꼼.
미션 실패.
지금까지 솔빈이었.
블루팀 승리.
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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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
꽥.
좆됐다, 좆됐다, 좆됐다. <laughs> 좆됐다. 유튜브다, 유튜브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이거 치면 유튜브다.
저 박스나 개필인데? 오, 아, 저 뭐야.
반해버렸어.
방이. 방이 있다. 얘 라플이지?
어, 라플이야, 라플이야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이거 진짜 이십 킬 이상 먹은 유튜브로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편집거, 편집거. 나이스. 아, 세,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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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 뛰었어, 뛴거 한대. 건, 건, 소리 들어. 뛴거 피해려. 내 정면.
아, 여기 기보 있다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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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나와요.
가운데.
나와요.
지금까지 솔빈.
올라간다. 왼쪽, 그, 까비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진짜 유튜버다, 씨발. 아, 이겨야, 이겨야 된다, 이겨야 된다. <laughs> 무조건 이겨야 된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너 막아야 된다, 막아야 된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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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, 아, 필.
반해버렸어.
아, 왜 안 맞?
나와요.
여기 라플까지. 아, 씨발, 스나 필. 스나 세대. 스나 왼쪽. 야, 왼쪽 붙었어. 야, 스나 필, 스나 필.
나이스, 나 얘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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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필.
얘 세대 박아서 세대. 좀 약하게 세대거든, 근데.
왔다, 왔다, 왔다.
죽었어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잘 따는다, 아깝다.
아, 또 덕후 못 잡는데? 잠깐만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야, 뚜껑 라플.
나와요.
스나 안 보여.
야, 박농폭. 빠져봐. 붙어봐. 박농의 정면들. 야, 개구. 야, 샌드 하나 뛴다. 샌드, 샌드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됐다, 됐다. 출연이다, 출연이다. 줄은 어떻게 하죠?
내가 볼 땐 정면에서 존나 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저거, 저 형 부팅 늦게 하던데.
야, 뒷포 아니, 챔버 체킹이야, 뒷포.
점프 체킹이야, 점프 체킹이야.
반해버렸어.
점프 체킹. 부팅 다운, 부팅 다운.
가자!
솔빈이 수류탄 갑니다.
이거 알지?
어, 알아, 알아, 알아.
아, 안 간다. 야, 뚜껑 가, 뚜껑 가, 뚜껑 가.
마지막까지.
바로 말했어, 이거. 중계폭 나오겠다. 아직 안 나왔다.
정면 하나 다운.
얘 방이었어. 폭 없으니까 열- 열고 있어. 폭 없어요. 없어, 없어, 없어. 아, 방 나왔어. 아니, 들어간 거 몰라? 피 칠십?
사이 없어, 사이 없어.
중계 조심해.
나, 나 건들고 있다, 사이에서.
응.
사이 오는 것만 좀.
정면.
빼대, 빼대.
피 사십. 나 필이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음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내가, 내가 대야.
괜찮아.
나와요.
정면 하나 더.
미션 성공.
나와요.
블루팀 승리.
달달하자.
나 백건 한번 해볼게.
나, 하나 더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 풀스나? 지정이 형 빼꼼 좋아한다.
반해버렸어.
오빵 라플. 오빵 라플. 정면 라플 있어. 아, 방 라플 있어.
야, 개구도
나이스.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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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
개구 필.
리벤지 샷.
나 싸운다, 정면. 나 필이야. 필각. 안 돼. 피 사십.
정면 싸우잖아. 다 같이 싸우잖아.
개구아래, 개구아래 가졌다. 개구아래 가졌어. 개, 바, 아니, 방압 봐봐. 니 방압 째야 돼. 아, 니 방압, 개구 째줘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 빼꼼.
트라플, 트라플.
나 빼꼼 중이다. 아, 핑, 핑. 아, 맞아.
방 왼쪽. 나 필.
반해버렸어.
아, 여기까지. 이미, 아니, 기다려. 아니, 방 없어. 뭐해?
여기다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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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얘 폭 들었어.
방 왼쪽 다운이잖아.
마차이 센이야. 마차이 센이야.
미션 실패.
최후의 생존자가 되길.
레드팀 승리.
그.
방 왼쪽 잡았는데.
약간. 일하대, 일하대 상관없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우리가 유리하다.
나와요.
개구만 봐줘.
그치? 스나다운, 스나다운.
좀 열어. 방.
어, 개구 없어, 개구 없어. 나 통화 갈게, 통화 갈게. 개구만 봐.
우리 방포 깐, 우리가 깐 거야? 나이스.
나와요.
그대로 있다. 레이저 쏜다.
자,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우리 방금 에이스를 잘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자, 할게요, 자. 캐거 아래, 캐거. 월프 앞에. 아, 이게?
한 대.
반해버렸어.
미션 성공.
빼고 쳤다.
블루팀 승리.
잘했다.